안녕하세요. 요정쿡 요리하는 정경미입니다. 오늘은 구운 계란보다 훨씬 더 맛있고 영양가 있는 구운 메추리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조리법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압력밥솥에 키친타올 두 장 정도를 깔고 소주잔 물 한 컵 정도와 메추리알 넣은 뒤 압력솥에 추가 딸랑딸랑 거리면 약불로 줄이시고 이십 분 정도 더 가열해 주시면 되거든요. 자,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네, 압력밥솥을 준비해 주시고요. 솥에 키친타올을 두 장 정도 깔아주세요. 그리고 소주잔 이거든요. 소주잔에 물 한 컵 부어주세요. 또 메추리알을 뜯어서 넣어볼게요. 그리고 불을 켜고 조금 있다가 추가 딸랑딸랑거리면 약불로 줄이시고 이십 분 더 가열하세요. 잠시 후에 만나요. 다 만들어진 메추리알인데요. 아직 뜨거우니 조심히 꺼내세요. 짠! 맛있는 영양간식 구운 메추리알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아, 그리고 전기 압력밥솥으로도 가능하거든요. 취사 버튼 한번 누르시고 김 다 빠지면 다시 김 빠진 뒤에 또 한번 취사 버튼 눌러서 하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